바드 형 야무진데? 07 박채은? 채은아! 너 롤 잘 배웠다. 어떤 오빠한테 배운 거야? 채은이 너 내 공주 할래?
좋다.
아 잠깐만, 채은아 너 내 방송 보고 있니? 요염한 년 봐라. 튕기기는. 아 잠깐, 07? 아 씨발 07이면 몇 살? 바로 쓱싹김치. 내 하루 루틴이 어땠는 줄 알아요? 옛날에 진짜 제가 좀 없이 살았어요. 좀 부족한 형편이었는데 저희 어머님이 이제 일 가셨을 때 엄마가 준 용돈 다 썼잖아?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동생이랑 하루 루틴이 이마트 시식코너 <laughs> 1층 한 바퀴 털고 2층 가서 오락기 한 1시간 때리다가 3층 가서 만화책 그 뜯어져 있는 거 샘플 몇 개 있어요. 화산에서 살아남기 아니면 코믹 메이플 스토리 이런 거 있단 말이야. 이런 거 이제 몇 개 좀 봐주고 그러면 진짜 시간 쓱싹김치였어요 진짜로. 이게 진짜 내 행복한 하루 일과 중 하나인데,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절대 쫓겨날 만한 족밥티를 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스텝 1, 시식코너 같은 경우에는 연기가 조금 곁들여져야 돼요. 이제 똑같은 것만 처먹으면은 시식코너 입장에선 이걸 팔아야 좀 뭐냐 인센티브가 떨어지고 뽀찌가 떨어지는데 이 잼민이 새끼가 사지도 않을 거면서 계속 먹어. 그럼 이제 판매자 입장에서 어떻겠어. 좀 짜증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는 척을 해야 돼요. 야, 이거 개맛있는데? 엄마한테 사달라 하자. 근데 조금 모르겠다. 한 개만 먹어서 조금 애매한 것 같은데 좀 여러 번 먹어보자 이러고 이제 엄마! 이러면서 이제 괜히 엄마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엄마 없는 데가 아니라 엄마 이제 딴 데 있는데 엄마! 이러면서 이제 딱 다른 데 이제 가고, 만두 한 바퀴 털었으니까 이제 옆에 떡갈비 먹으러 가고. 이제 스텝 1 연기를 곁들여라. 이제 스텝 2 오락기. 뭐 예를 들어서 소닉이라든지 뭐 슈퍼마리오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공짜였어요. 게임기 그 파는 곳 있었어요. 그 조이스틱으로 하는 거. 조이스틱 오락기는 경쟁이 빡세요. 한 30분 줄 서야 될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한적한 시간대, 주말에는 좀 빡세고 평일에 학교 끝나고 학교 끝나자마자 저녁 6시 되기 전에 빠르게 가야 돼. 한 3, 4시쯤. 그래야 좀 널널해요. 일단 오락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먼저 줄 서 있으면은 내가 그만둘 때까지 그 사람이 왕이야. 이제 샘플 같은 것도 뜯겨져 있는 책이 있고 안 뜯겨져 있는 책이 있어. 근데 얘네가 상술이 지리는 게 일부러 한 1, 2권은 뜯어놔요. 근데 한 3, 4권 막 이런 거는 이제 안 뜯어놓는단 말이야. 왜냐면 얘네도 이제 그 뒤에 내용이 궁금하면 엄마한테 사달라 할 거 아니야, 잼민이들이. 1권 막 이렇게만 뜯겨져 있고 나머지는 안 뜯겨져 있어. 양아치들이 안 뜯어져 있는 그 새 거를 <laughs> 일부러 지가 뜯고 그냥 보는 애들이 있어. 저는 절대 아니었어요. 저는 그게 아니었는데, 저는 이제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저거 저러면 안 되는데 나는 딴 거 이제 보다가 걔가 이제 아, 다 봤다 하고 딱 놓고 가는 그거를 이제 딱 봐. 그럼 이제 만약에 점원이 와가지고 핑계 댈 게 있어. 너 이거 뜯어? 너 이거 뜯으면 안 되는데 왜 뜯었니? 저는 뜯겨져 있는 거 본 건데요. 뜯겨져 있었다고? 네. 이러면 이제 할 말 없거든. 점원 입장에서는. CCTV 돌려봐도 난 진짜 뜯겨져 있는 거 본 거거든. 그런 느낌인 거지. 옛날에 이렇게 진짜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전 옛날부터 그래서 협곡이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 게 별의별 병신들이 많잖아요. 전 옛날부터 이런 치열한 그 상황 속에서 정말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막말로 사회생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한 느낌? 아니, 나 서폿이네. 아, 잠깐만, 뭐야 이거? 미드님, 저 미드 가능할까요? 서폿을 못한다고? 힐이랑 탈진 들어져 있는데 유미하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새벽에 다 째가지고 이거 다 째하면은 15점 다 찌긴 하거든요. 일부러 살짝 족밥 스킨 끼자. 승리의 불치 이딴 거 딱 낀 다음에 화이팅, 담배 피고 이런 거 딱 얘기해주고 이러면 이제 다찌 무조건 한다고. 아! <laughs> 이게 저예요. 산전수전 다 겪었다니까요, 저는. 이게 좀 쓰레기 마인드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다찌를 유도하는지 이 5살, 6살 때부터 이게 눈칫밥을 존나게 잘 먹어서 이마트에서부터 생존 게임을 했던 사람이라 이런 거? 이지하거든요, 진짜로. 조금 이제 보시는 입장에서 좀 서포 걸렸으면 그냥 다찌나 쳐야지 존나 다른 사람 뭔지야 이러실 수 있는데 15점 다찌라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다찌 할라 했어요. 1초에 다찌 할라 했는데 제가 어떻게 보면 심리전에서 이긴 거죠. 싸울만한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잭스! 와, 지렸다. top형 캐리해줘. 알겠어. bottom은 조금 사려줄 수 있지? 응, 싫어. 얘 봐라. 너 좋다야. 무빙 끝까지 강제시키는 거. 너 라인전 야무진데? 2판 5kill 이상으로 이기면 만원 확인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좋은데? 이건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빠른 폭이 좋았다, 형! 아, 이게 확실히 미드에 이제 앨리스가 한번 풀어줘서 턴이 남아가지고 텔 아낀 거 좀 야무지게 썼다. 오빵이들, 오빵이들, 오빵이들 안 돼요. 어? 잠깐만. 그렇지, 캐틀 더진데, 캐틀 더신데, 캐틀 더신데, 캐틀 더신데. 오빠들, 리쌍 간다. 나 분명 말했어, 진짜로. 나 한 번만 살려줘, 진짜. 내가 캐리할게. 어? 잠깐만, 더블 빠졌네. 아쉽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 내 대포 씨발. 네, 이 형 무빙 예측 진짜 존나 잘하네. 내가 양민인가? 와드 박혀. 아, 개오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드 형 야무진데? 07 박채은? 채은아! 너 롤 잘 배웠다. 어떤 오빠한테 배운 거야? 채은이 너 내 공주 할래? 나 이런 멘트 잘 안 치긴 하는데. 아, 자, 07? 아, 씨발 07이면 몇 살이야? 18살? 잠깐만. 방금 거 편집 좀요.
미쳐
GG!
게임 종료했습니다.
아, 좆됐네. 아, 나 이거 뚫어줘야지.
퍼스트 블러드.
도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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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이다. 아 까비. 바드가 지금 두 눈 뜨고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양민 플레이 뭐지? 아니 채연이 잘한다. 채연아 너 진짜 내 공주하면 안 돼? 채연아 너 내용 있다. 나 오늘부터 박채연 사생팬이다. 채연아 이 판 끝나고 친추 받아라. 오빠가 맛있는 거 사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네.
제압되었습니다.
와 나 제압이네. 씨발 제압 안 박힌 걸로 봤는데. 근데 라인 받고 킬 교환한 거라 괜찮긴 한데 쌀 이번 턴에 궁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 오! <laughs> 멍청한 자식. 야 근데 이렇게 채은이랑 비교해보니까 채은이가 진짜 잘하는 거긴 하다. 채은아 끝나고 친추 받아. 너 내 공주해라.
좋다.
아 잠깐만, 채은아 너 내 방송 보고 있니? 이 요염한 년 봐라. 튕기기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카르마 노스펠이야. 편하게 잡아. 이제 다이브까지 살짝 보자. 다이브까지 보자. 얘 봐라 안 빼니? 얘 봐라 정신 가출했니? 얘 봐라.
적을 처치.
나 올려주. 아 나 저기서 안 하기에는 쉽지 않긴 한데 그냥 궁 딱 싹 질러보고 그거 전멸 피하면은 그냥 거기까지 딱 했어야 되는데 존나 양민 플레이였다. 인정? 형들?
따뜻하게 흐르는
제압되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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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포탑 방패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풀이 있냐? 아, 다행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치면서 살짝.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끈질기네 저 형들 진짜. 아이씨 봐라? <laughs> 아니 직생 못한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빵이들 텔 타고 갈게요. 릉빵이. 오빵이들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의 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이거야 형들. 후. 맨날 똑같은 것만 하면 좀 질리니까.